안녕하십니까. 무늬오징어 잡으러 나왔습니다. 어찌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지켜봐야 되고, 오늘 무늬오징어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으니까 나오지 않겠니? 응? 안 나올 것 같으면 뭐 하려고 오니?
앞에 달랑달랑 흔들리네. 얘네.
네, 전갱이가 쌩쌩해서.
바람이 안 좋아갖고 이거 여기 진짜 좋다. 이 장타만 안 했으면 여기 딱 던지기 좋은데. 오늘 일찍 올라오네.
응, 자,
엽석에.
야, 나 것도 물에 들어가라.
<laughs> 배 밑으로 들어가신 게.
아, 저도 안 걸리. 땡기면 돼. 에이,
에이, 껌딱지.
아, 깜짝지도 말도 하고 낚으면
형님, 찌에 미끼서, 찌에 미끼서.
이제 다른 거.
예, 찌에 미끼서.
갑나봐.
어?
틀리 가보대.
응.
예, 나중에 틀리든 말든 뭐 난양으로 걸려.
그러면 이 영향으로 해야 원불로 넣어서.
아이고, 막 맞구나.
아, 이 정도면 어떻게 잡어? <laughs> 이렇게 강으로요. 아, 배가 일로 오면 어떻게 해. 오! 잡았어, 잡았어!
2.7kg.
와.
2.7kg 정도 하겠다.
아, 이거 제가 못 올리겠는데, 이 정도 무게면은?
3kg는 안 되겠고, 2.7kg.
해야 되니까.
우와, 엄청 커.
2.2밖에 안 나오네.
2.2, 2.2kg.
2.2.
아, 오, 나 처음 봐.
지금 초보자가 사고 쳤습니다.
네.
네.
낚시 처음 하는.
초보자가 사고 쳤습니다. 2.2kg, 약 2.3kg 되는 거. 어떠세요?
아, 저 얼떨떨한데.
<laughs>
여기 한 거, 여기 한 거. 동영상, 동영상.
요즘 이 사이즈 나오기 힘들거든요.
어. 나 드디어 잡아가는구나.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진우야, 저거 진아.
예? 또 털고 올 건디.
야, 쓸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찌 옆에 붙은 것 같은데, 그거.
왜 지문각격이면 삼각격이 나물로 지문각격이.
땅으로 쫙 빼.
더 감고, 더 감고.
더. 어이구.
안 보이면.
어휴, 이거 짭다이.
쓰고, 대고. 올리고, 올리고. 얘도 1kg 됐죠?
그거다, 그거.
아이, 커.
아까보다 크다.
어이구, 2kg 됐죠.
2kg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야, 이거 되긴 하겠다.
2kg 돼.
이렇게 바깥쪽에만 있네, 이거 아직 안 나. 어?
저 안에
<laughs>
어디서?
2kg.
이야, 딱 2kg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맨날 잡아보면.
절수장님도 좀 그래.
형님, 철수맨.
네, 철수하고 있습니다.
고생. 오늘 한 마리 축하함수다.
늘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놓치고, 작은 거 놓치고, 큰 거 하나 잡고.
저 작은 거는 방생이죠. <laughs>
<laughs> 고생했습니다. 아침에 뭐, 대물 갈 것 광?
아니, 출근. 네.
내일도 출근. 예. 재우씨,
제주시 가더라.
고생했어.
일요일 날은 대물 가야.
예. 들어가 있어. 오늘 무늬오징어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낚시를 못했습니다. 근데 저랑 같이 낚시하는 형님은 저쪽에서 한 마리, 저쪽 코너에서 한 마리, 이쪽 코너에서 한 마리. 아침 먼저 잡은 데 영상을 못 찍었고, 근데 이쪽에서는 두 마리 올라온 거는 영상 찍었습니다. 저랑 같이 대물 낚시도 하시는 이경일 형님이 오늘 약 2kg 나가는 무늬오징어를 하나 했고, 그리고 오늘 제주도 관광 오셨다가 지인분과 같이 오신 분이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이 오늘 대박 쳤습니다. 2.2kg 정도 나가는 무늬오징어를 낚았습니다. 그분은 오늘 최고의 행운의 날인 것 같습니다. 행운을 맞이한 그분은 축하드리고, 저는 지금 한 일주일째 <laughs> 꽝인데 꽝조사로 지금 나와 있는데 꽝조사를 곧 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주자연인 화이팅입니다.